안녕하세요. 시은서진티비의 시은입니다. 오늘은 아이클레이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저희가 몇 번 만져서 약간 좀 이렇게 되긴 했지만 그래도 잘 해보겠습니다. 칸이, 칸이 없는 것 같아요. 서진이가 막 넣어놨네요. 이걸 어떡하죠? 여기 다 섞어봤어요. 하지만 제가 다 분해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직광자로 만들어낸 색 두 색이 있는데요. 먼저 보라색과 어, 초록색이에요. 노란색이 너무 많아가지고 보라색은 이, 이거 빨간색이 너무 섞여서 이제 빨간색은 없어졌어요. 하지만 이제 보라색으로 대체를 하고 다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게, 이게 방, 방심하면 이렇게 다 섞어요. 또 이렇게 보시죠. 됩니다. 그렇지만 제가 아주 재밌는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먼저 저는 뭘 만들어 볼 거냐면 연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필. 만들 수 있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클레이로. 뭐 만, 만들 수 있는 거 많죠, 많죠, 많죠. 많은데 제가 이거 클레이로 만들 수 있는 게 없다고요. 제가, 제가, 제가. 설명서가 없으니까 이게.
이걸로?
음.
어.
자, 연필 여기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지우개 같은 부분은요, 바로바로 노란색으로 꾸며 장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글동글 맞네. 먼저 동글동글. 그 다음에 네모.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붙여주세요.
네, 이거 고장 상태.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여기 연필 심은 좀 짙은 색, 요 보라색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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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만 있으면 되고요.
끼워. 이것도 바꿔, 이것도 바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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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서 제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시죠? 서진이가 있어요. 또 연필 완성! 이걸로 제가 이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연필심이 풀어져 버렸네요. 자, 다, 아, 잠깐만, 이거 클레이가 다 섞여버렸네요. 이것도, 얘는 잘 떼지네요. 좀 굳었나봐요. 자, 이거 이렇게 둘은 섞어 섞어. 음, 짙은 보라색이 되겠죠, 아무래도.
지금 서진이도 같이 왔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서진씨.
안녕하세요.
그래요. 자, 그럼 클레이 좀 더 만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게 그냥 저희가 촉감만 한번 자세히 만져볼게요. 요런 요 잘 늘어납니다.
이건 너, 음, 그 느낌.
서진이 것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서진씨가?
짜잔! 피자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둥그렇게 만들어 볼까요?
꾸, 꾸.
꾹꾹꾹꾹 피자 피자 꾹꾹 피자 도우를 만들어 봅시다. 피자 도우는 노란색이어야 되는데 지금은 보라색. 잠깐, 이건 그릇 같은데.
이거 빙글빙글 돌릴 수 있는데 피자.
피자 그건 장인들만 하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이게 자, 서진이의 피자, 시은이의 피자 기대해 주세요.
꼭, 꼭. 응?
피자가 완성했습니다. 저는 토핑도 엄청 큼직큼직, 큼직큼직 피자를 만들어 보았고요. 서진이는 이렇게 좀 작은 피자를 만들어 봤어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진짜로 클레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이제 끝나는 거야? 응.
기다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약간 클레이가 많이 섞였지만 오늘은 이렇게 해서 피자, 뭐 연필 등등의 클레이로 예쁜 거를 만들어 봤는데요.
내 걸로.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 잠시 지금까지 시은서진티비의 시은 였습니다.
응, 타이, 이야, 뜨야! 야!
안녕! 바이바이.